오월 일일 사도 성 빌립보와 성 야고보 축일 매일묵상 안내드리겠습니다. 일독서의 말씀은 에페소 일 장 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백십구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복음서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사도 빌립보와 야고보에게 진리를 증거하는 은총과 힘을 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보여준 신앙의 승리를 되새겨 살든지 죽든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영원한 생명의 길로 나아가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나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에페소 일 장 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늘의 온갖 영적 축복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게 하시려고 천지 창조 이전에 이미 우리를 뽑아주시고 당신의 사랑으로 우리를 거룩하고 흠없는 자가 되게 하셔서 당신 앞에 설 수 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으시기로 미리 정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뜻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이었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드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거저주신 이 영광스러운 은총에 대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죄를 용서받고 죄에서 구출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풍성한 은총으로 우리에게 온갖 지혜와 총명을 넘치도록 주셔서 당신의 심오한 뜻을 알게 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를 지켜 이루시려고 하나님께서 미리 세워놓으셨던 계획대로 된 것으로서 때가 차면 이 계획이 이루어져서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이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하나가 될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백십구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복되어라 그 행실 깨끗하고 주님의 법을 따라 사는 사람. 복되어라 맺은 언약 지키고 마음을 쏟아 주님을 찾는 사람. 나쁜 일 하지 아니하고 그의 길만 따라 주님을 찾는 사람. 당신은 계명들을 내리시고 온전히 그대로 살라 하셨으니 당신 뜻을 어기지 않고 한결같이 살도록 도와주소서. 그 명령을 낱낱이 명심하면 부끄러운 일을 당하지 않으리이다. 당신의 바른 결정을 내가 배워서 진심으로 감사하리이다. 당신 뜻대로 힘써 살려 하오니 이 몸을 아주 버리지 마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는 있을 곳이 많다. 그리고 나는 너희가 있을 곳을 마련하러 간다. 만일 거기에 있을 곳이 없다면 내가 이렇게 말하겠느냐? 가서 너희가 있을 곳을 마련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데려다가 내가 있는 곳에 같이 있게 하겠다. 너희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알고 있다. 그러자 토마가 주님, 저희는 주님이 어디로 가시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 길을 알겠습니까? 하고 말하였다. 예수께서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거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너희가 나를 알았으니 나의 아버지도 알게 될 것이다. 이제부터 너희는 그분을 알게 되었다. 아니, 이미 배웠다. 하고 말씀하셨다. 이번에는 빌립보가 주님, 저희에게 아버지를 뵙게 하여 주시면 더 바랄 것이 없겠습니다. 하고 간청하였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였다. 빌립보야, 들어라. 내가 이토록 오랫동안 너희와 같이 지냈는데도 너는 나를 모른다는 말이냐? 나를 보았으면 곧 아버지를 본 것이다. 그런데도 아버지를 뵙게 해달라니 무슨 말이냐? 너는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믿지 않느냐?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도 나 스스로 하는 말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면서 몸소 하시는 일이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고 한 말을 믿어라. 못 믿겠거든 내가 하는 이 일들을 보아서라도 믿어라. 정말 잘 들어두어라. 나를 믿는 사람은 내가 하는 일을 할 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큰 일도 하게 될 것이다.
그것은 내가 이제 아버지께 가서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는 것이면 무엇이든지 이루어 주겠기 때문이다. 그러면 아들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는 것이면 무엇이든지 다 내가 이루어 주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잠시 침묵으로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묵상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도 성 빌립보와 성 야고보 축일입니다. 성 빌립보는 성 베드로와 성 안드레와 같이 겐네사렛 호숫가 부근에 있는 벳사이다에서 태어났습니다. 베드로가 주님께 부르심을 받은 다음 빌립보도 예수님을 만나서 나를 따르라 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는 그 즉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타나엘을 찾아가서 우리는 모세의 율법서와 예언자들의 글에 기록되어 있는 분을 만났소. 그분은 요셉의 아들 예수인데 나자렛 사람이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나타나엘은 나자렛에서 무슨 신통한 것이 나올 수 있겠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그러나 빌립보는 와서 보라 이렇게 말하며 나타나엘을 예수님께 인도했습니다. 그 결과 나타나엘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성 빌립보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잘 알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교회 전승에 따르면 사도들이 각각 지방으로 선교를 떠났을 때 그리스에서 선교활동을 했고 도미시아노 황제의 박해 때 십자가형으로 순교당했다고 전해집니다.
또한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야고보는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유명한 야고보는 제베대오의 아들 야고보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야고보는 제베대오의 아들 야고보가 아니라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입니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에 대해서는 많은 기록이 있진 않습니다. 그러나 교회의 전승에 따르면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는 예수님과 친척 관계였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을 지켰고 예루살렘 교회의 최초의 주교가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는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가 되어서 사람들을 잘 가르치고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순교당했다고 전해집니다. 오늘 복음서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나를 믿는 사람은 내가 하는 일을 할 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큰 일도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였던 성 빌립보와 성 야고보는 이 말씀을 믿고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또한 하나님 나라의 선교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생애를 바쳤고 기꺼이 목숨마저 바쳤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나는 너희가 있을 곳을 마련하러 간다. 가서 너희가 있을 곳을 마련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데려다가 내가 있는 곳에 같이 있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살아간 두 사도는 지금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에서 평안히 안식을 누리고 있습니다. 오늘 사도 성 빌립보와 성 야고보를 기념하는 우리 역시 성인들의 믿음을 본받아서 우리의 삶을 주님을 위해서 바쳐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께서 영광을 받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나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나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이제 자유롭게 개인기도 바치시기 바랍니다.